어,
자, 봅시다. 이게 북한의 동향이 지금 어느 정도인가? 지금 가장 어려운, 자, 경제난인데요.
어느 정도예요? 좀, 예, 경제난. 예.
경제난에 따른 이 북한 주민들의 분노가 어떻게 폭발하는가 하면, 자, 이게 그, 저게 함경북도 청진시 포항구역에 그, 이거 신진 그 짝이에요.
예. 예, 예.
그 청년공원 시장이 있습니다. 그 청년공원 시장에서, 예, 지난 그 유월 이십사일, 그러니까 얼마 뭐 날짜도 뭐 이제 한 달 조금 넘었네요.
예.
그러니까 유월 이십사일 날에 이게 자기의 모든 이게 그 뭐야 장사 물건들을 불태우고 분신 자살한 사건이 있어요.
예. 예. 어, 진짜?
예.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소속은요, 포항구역 편의봉사사업소 기계수리, 이게 공무작업반 소속 사람인데, 엄청나게 이 사람이 인테리어고 이게 기사, 이게 재간이 좋답니다.
웬일이야? 왜? 어, 예.
그래서 이 사람이 기본 만들어서 이제 파란 게 자체로 뭐 집에다가 이제 뭐 기계를 갖다 놓고, 어, 이 만들어서 판 기가 수산, 수산업에 필요한 그런 어구 내지는 그런 게 그 장비라든가 기구들 이런 것들을 만들었대요.
어, 음, 음.
그래서 예, 예,
아, 배, 바- 바다에 나갈 수 있는 이 배에 필요한 거를 만들어.
예.
그럼 돈 많이 벌었겠네.
그렇죠. 그러니까 중국산 뭐 지폐수 그 그것도 팔았고요.
예. 음, 예, 예.
그리고 그물, 그물도 팔고, 그물 위에 다는 이게 그 이게 보트라고 있습니다.
어허. 뭐 있어요.
이게 뜨게끔, 예, 자망을 치려면 밑에는 면을 달고, 예, 위에는 이게 그 이 가벼운 이런 거를 다는데 그것도 팔고요.
어, 뭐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빠트라고 고기를 담는 뭐 이제 사십 킬로그램짜리, 뭐 칠십 킬로그램짜리 빠트가 있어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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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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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빠트도, 예, 빠트도 만들어서 팔고, 그리고 장화도 만들어서 팔고요.
고기 담는 거, 예. 음흠.
머구리 복장, 고무로 만드는 건데, 예, 이것도, 이 복장도 스스로 만들어서 팔았대요.
머구리, 예, 머구리 복장. 이 사람, 이 사람은 재주가 엄청 좋은가 보네.
그렇죠. 예, 이렇게 하고, 그, 이 사람들이 이게 어떤 수산, 그러니까 배에 필요한 모든 어구 자재들을 거의 다 만들거나 수리를 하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편의봉사 사업소에다 그 개인이 못하니까, 그래서 어, 좀 재간 있는 소상공인들이 모여가지고 그런 게, 그런 이게 공모, 공모반이라는데 적을 걸고 이런 장사를 한 거예요.
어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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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 사람에 대한 그, 그, 어, 단속을 왜 했는가 하면, 북한에서는 지금, 어, 그 이제 무더기 장사, 그러니까 돈주 척결을 위한 이 지금 수색전을 합니다.
음. 예. 예. 음. 돈주.
돈주라고 하면은 예, 이게 북한에서 어, 시장 장마당을 통해서 부를 축적하고, 예, 그리고 그 부를 통해서 사람들의 어떤 생계 수단을 통자 좌우지하는, 그래서 이게 그 순암시장도 말입니다.
음. 그렇지. 그렇죠. 음.
그 함경북도에서는 순암시장이 진짜 큰데 그게 하루에 유동인원이 백만이 넘는다고 그러잖아요.
음. 그래서 백만에서 백한 이십만?
음. 예, 그래서 어떤 분들이 자, 아, 야, 그 청진시 사람들이 무슨 팔십만이라는데 그 백만 넘는 그렇게, 아니, 그러니까 뭐 이게 함흥이고 강원도고 이게 달리기들이 엄청나게 오거든요.
이렇게 간다 그러더만. 그렇지. 달리기라는 거는 이제 장사, 이게 왔다 갔다 하는 장사. 그걸 달리기라 그래요.
예, 그래서 이 물건을 가지고, 예, 계속 엄청나게 들어옵니다.
예, 맞아요. 음.
뭐 이게 평양, 평성 입장에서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유동인원 이게 그 종합이 그렇게 나왔을 것 같은데, 예, 일단은 그런 이게 시장들의 말입니다.
예. 예.
이제는 큰 돈주들이, 그러니까 아, 이 메탁들을 메탁들에다가 모든 물건을 놔주고 이렇게 외상으로 놔주고,
음. 매탁이라는 거는 이제 매대에 앉아서 파는 사람들.
네, 그렇죠.
그죠?
전번에 얘기를 했죠.
어, 예, 예.
육십 센티미터 주는 <laughs> 예, 국가에서 <coughs> 예.
<laughs> 육십 센티미터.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이제 붙어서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밑돈이 없으니까 그 사람들이 주는 물건을 팔아서 이제 거기서 바치라는 이제 원가를 주고, 예, 마진을 먹는 이런 식으로 어, 생계를 유지를 하는데, 그러니까 이런 이게 시장을 통제하고 이게 자금으로서 이런 사람들에 대한 이게 어떤 이게 불법성, 그러니까 예, 자금을 버는 데에서나 뭐 이게 유동을 하는 데서 이게 사실 지금 북한이 가장 어렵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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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어. 음. 음.
대북제재 때문에.
그렇죠.
국가은행이 텅텅 뱄는데 이 돈주들이, 아, 그러니까 이게 다 시장 장마당을 통해서 금융도 돌아가는 거예요. 사실 자기네 국가 금융이 들어와서 회전이 되면 여기 한국처럼 괜찮겠네.
예. 음. <laughs> 그렇지. 그렇지.
전혀 그렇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그 김정은한테는 돈이 없는 거지.
그러니까 그렇죠. 그래서 뭐, 아, 뭐 국채 발행도 해보고, 뭐 김일성, 김정일 기부, 기부금도 뭐 호소를 해보고 안 움직이거든요, 이제는.
예. 뭐, 그치. 예. 그러니까 무슨 김정은, 아, 김일성, 김정일 기금이라는 게 있더만.
그렇죠.
예, 별.
예, 그래, 그, 참, 그게, 이게 너무 지금 말 안 들으니까 솔직히 말입니다. 사회주의 국가에서 장사를 해서 부자가 떼부자가 됐다는 거요. 털면 터는 대로입니다.
그렇지. 그 털면 죽는 거야, 그냥.
언젠가 제가, 예, 언젠가 얘기를 했죠. 그게 보위원들, 경찰들이 잡혀온 사람이, 아니, 왜 내만 잡냐?
예.
그러니까 야, 어? 호숫가에서 낚시를 던지면 그 고기가 다 올라오나?
<laughs> 예.
어? 그 문놈이 올라오지.
예, 맞아요.
근데 왜 걸리냐? 이 소리요. 그러니까 참 이게 선택만 되면은 빠지기가 바빠요.
예. 그러니까, 예, 맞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일단 선택이 된 거예요.
선택이 돼서, 그래서 자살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자, 이게 이제는 뭐, 뭐 재산 몰수 들어오고 그 다음에는 뭐 이제 이건 뻔한 스토리거든요. 이게 뭐 누, 누구보다 그렇죠.
청살이지 뭐.
그렇게 해서 이제 엮으면은 아니 솔직히 어, 공, 공장에서 이제 못 쓰게 진 기계를 이제 뭐 좀 내, 그것도 이제 이 절도죄가 되는 거예요.
예. 예, 또 뒤집어 씌우지.
그럼요.
예.
이게 뭐 개인이 공장 이게 선반이나 기계를 가지고 있지 않게 됐어요.
음. 그렇죠. 예.
근데 그러니까 모든 게 이제 얘네들 딱 있게 돼서 이게 들어오니까 자기 가게에 나온 거야, 일단은. 근데 이제 가게 보면은 가게도 컸죠.
음.
매탁 한 절반쯤 차지해 가지고 큰 우리 진짜 그 직매점 매점처럼 말입니다.
음. 음. 그렇지. 어.
그렇게 돼서 했대요. 엄청 컸대요.
어.
근데 이제 술 한잔 먹고, 아, 이, 이게 이젠 타켓이 되면은 못 빠지니까 일단 이게 그런 극단의 선택을 한 거예요.
어. 어. 어.
확 거기다 그게 그죠? 그물이고 뭐고 그 돈이 엄청난 그건데, 어, 내가 어, 내 피땀을 일구는 이 재산을 너희한테 내가 공짜를 주겠냐?
어.
확 불지르고 죽은 거예요.
어. 어.
이거요, 엄청나게 지금 뒤숭숭합니다. 또 하나요.
그렇구나.
자, 이게, 예, 평양시 여명거리 분양 사기로 살인하고 죽은 사람도 하나 있어요.
예. 또 하나 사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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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 천씨인데, 뭐, 예, 천가입니다.
예.
천가인데, 일단은, 이 사람은, 자, 이게 여, 예, 죽이고 죽었어요, 사람이.
음. 살인하고 죽은 거예요? 누굴 죽였어?
이 분양 담당을 했던 사람하고 이제 싸움이 났는데, 아, 이게 말입니다.
어.
여명거리가 그게 이제 뉴스에서도 났겠지만, 그리고 여기에 뭐 문 대통령이라든가 이제 정부 우리 관료들이 그 평양 들어갔을 때 그 여명거리를 다 지나가면서 봤잖아요.
음. 음.
겉모양이란 거는 사실 건축이라는 것도 북한도 이제 눈이 있어서 외국에 나가서 이제 뭐 많이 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설계가들이 그 그대로 해요.
음.
그래서 뭐, 뭐 유경호텔이라든가 뭐 고려호텔이라든가 그것도 좀 뭐 상당히 이제 신식으로 뭐 현대에 걸맞게 뭘 한다.
음. 음.
자, 여명거리 툭 겉으로 보면은 진짜 현대식 아파트에 걸맞는 그런 디자인을 가진 거는 분명해요.
그렇죠.
자요. 근데 이걸 가지고 이제 국가에서는 어, 일단 돈 외화 유치를 위해서 사십 퍼센트 내지, 요거 동마다 조금은 다르지만 사십 퍼센트 내지 오십 퍼센트를 분양을 했어요.
음. 음,
그래서 이거는 다 그 뭐 우리 언론 보도를 통해서 나온 사실이기 때문에 뭐 굳이 내가 강조를 안 하겠지만, 자, 이게 분양을 해서 꽤 뭐 중국인들도 투자를 하고, 예, 그리고 이제 북한에서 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아, 내가 평양 거주를 못하고 있었는데, 야, 내, 내 지금, 야, 저 집을 하나 싸면은, 근데 그게 보통 가격이 얼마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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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우리, 어, 여기 한국식으로 계산을 하면요, 아, 그래서 삼십 평 기준, 삼, 그, 그러니까 아파트가, 아파트를 해서 삼십 평 기준에요.
예, 음, 예.
그 십만 불이었어요. 십만 불. 일억입니다, 일억.
십만 불? 이야, 비싸네.
그렇죠? 뭐 어떤 사람들, 아이고, 뭐 지금 북한에 들어가면 그 뭐 싸구려 부동산들 다 꿈깨없어요. 이게 평양도요. 제일 비싼 게 무슨 팔십사 평 뭐 고급, 고급, 그거는 말입니다.
예,
이게 그, 이 하나가 막 그, 이 우리가 삼십만 불 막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보면 한 삼억 정도 이렇게 가거든요.
음,
그러니까 예, 엄청 비쌌어요.
야, 야, 비싸네. 예,
근데 자, 이제 그, 어, 모든 건설업계도 같겠지만 북한도 같습니다. 이번에 여명거리를 일단 이제, 어, 이 건물, 이 벽체를, 어, 축조를 하고 분양을 시작을 했어요.
예, 예,
그렇게 돼서 분양에서 들어온 자금을 가지고 중국에서 인테리어 부품을 싸다가 인테리어를 한다. 이기가, 어, 이 돌아가는 순회거든요.
음, 예,
근데 자, 딱 그런 거예요. 나사못 하나도 못 들어갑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여명거리 아직도 내부 인테리어, 그치?
어.
국내산으로 지금 하기는 시작을 했지만 자기네의 초기 그 계획했던 그 인테리어 공사의 지금 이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그 자력갱생해서 못하나?
그게 자력갱생하는 게 그래요.
<laughs> 자력갱, 자력갱생하는 게 그렇게 하는 거죠.
그다음에 자, 보세요.
<laughs> 맨날 자력갱생한다며.
그러니까 지, 예,
근데 왜 나사못도 없어서 그래?
이게 근데 지금, 지금 봅시다, 여러분. 이게 십만 불 하던 기가 지금 이만 오천 불에도 안 나가요.
집이.
예.
어,
지금요. 자, 이 사람들 집도 못 들어가.
응.
어, 돈은 돈대로 생겨. 이게 열물 안 나겠습니까?
다 돈 다 뜯기고, 어, 그렇지, 열나지.
그렇죠. 열나죠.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자꾸 그 담당자 보고, 야, 너 언제까지 완공, 그게 사실은 이게 국가가 거-, 거짓말을 한 건데, 담당자가 중개를 하다 나니까 담당자가 이게, 그렇죠.
예. 그렇지. 다 뒤집어 쓰구나.
그게 담당자가 이게 억울한 거 당하는.
아, 그래서 사기꾼으로 몰려가지고, 아하, 자기 죄가 없는데.
그렇죠. 아까 이 사람은 사실, 아니, 그 뭐, 뭐 국가에서 국회에서 분양을 하라 해서 이제 뭐 홍보물도 주고 뭐 이, 이 계획을 줬기 때문에 나는 이 얘기를 했지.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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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어?
야, 너 해보려면 야, 정훈이한테 가서 해봐라 뭐 이따 식이요. 그러니까 야, 이 새끼 뭐라 이하고 옥신각신 하다가 어떻게 이게 확 찔른 게 죽은 거예요.
어, 싸웠구만. 아하. 아, 칼로?
그래서 갈아치는 거죠.
칼로? 어, 너무 무섭다니까, 북한도.
그렇죠. 그래서 결국 이 사람도 응, 살인치고 자살하고 이렇게 이런 사건이 생겼어요.
자살하고, 아, 살인치고, 자살하고. 예. 어, 이게 북한, 남한 같으면 이게 크게 이슈가 될 사건들인데, 북한은 이런 걸 가르쳐 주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 사실 여기 뭐 그 이 여기 우리나라가 어, 교통사고는 세계 일 위라 그러고 뭐 예, 자살도 뭐 제 일 위라고 하는데 그 자살 교통사고 뭐 이게 자살은 잘 모르겠고요.
예. 예.
자살은 최근에 와서 좀 하죠.
어,
북한 사람들 원래 자살이 반역이기 때문에 원래 꿈도 못 꿨어요.
자살, 못했지.
진짜 죽지 못해 마지못해 살아도 이게 죽지 못하는 그런 운명이었거든요.
못했죠. 예. 예.
근데 요즘에는 전에도 얘기를 했지만 정말 자결로 항거를 하는 이런 일들, 그만큼 사회적 민심이 나쁘다는 소리예요.
예. 예.
엄청 안 좋다는 소리거든요.
예.
자, 이런 이게 사건이 또 생겼죠. 그리고 강원도에 요즘에 말입니다.
예.
아, 핵곡식, 핵곡식, 일 차 곡식이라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나는 게 감자, 예, 옥수수.
응. 감자, 보리, 밀보리.
예, 여기에도 말입니다.
예.
이게 완전히 충격적인 사건이 하나 생겼는데요.
예.
아, 이게 고산군이라고 있습니다.
고산군 있어요.
강원도에 고산군이 있는데, 고산, 뭐 세포, 안변, 이 평강, 이 군대들이 이 강원도 황해도보다 더 많거든요.
예. 예.
진짜 그게는 이게 뭐 이 대 일이라는 그런 얘기를, 뭐 이게 민간인보다 군대가 더 많다.
응.
맞습니다, 사실.
예.
근데 이번에 말입니다. 고산군의 주민들이
예.
이게 한 백오십 명이 결집이 돼가지고, 네, 백오십 명이 결집이 돼가지고요.
예? 백오십 명. 예. 예, 예, 예.
여기가 한 마을인데
예.
이게 신소를 올린 거야.
신소?
네.
무슨 신소?
군대를 내보내달라고.
아, 그래.
군대가 나갈 수 없다면, 방해 필요하다면 우리를 거주 이전해달라.
응. 어.
충격이죠. 이게요.
야, 이건 진짜 완전 발전한 건데, 이거?
이게 원래 김일성, 김정일 때 상상도 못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무슨 일이 생겼냐.
예.
자, 최근에
예.
이게 감자가 요만하게 진짜 아니, 예, 진짜 뭐 며칠 할 만하게 크기만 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습격이 들어옵니다.
알 생길라 그러는 거. 예. 음.
군대들도 일단은 뭐 먹고 살아야 되니까 배고프죠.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게 나와서 있는데 이, 이 농장을 들이쳤는데요. 농장을 습격을 하는 가중에 경비생들하고 저거인 거야.
어,
그런데 군대들이니까 에라이 모르겠다고 집단 폭행을 하고 가지고 뛰는데 집단 폭행 당한 사람이 죽은 거예요.
어, 어,
자, 이게 그래서 이 동네에서 이게 이런 예, 예, 이게 이제 못 살고 군대 때문에 그래가지고 여태까지 지금까지 자기네 동네 그리고 자기네 농장이 군대로 해서 받은 피해 뭐 이런 거를 열거를 하면서 신서편지를 쓴 거예요.
음. 아, 이제 뭐, 못 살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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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거요 진짜
이건 진짜 심각한 문제인데?
이, 이, 이거는 진짜 우리 우, 우리 북한 사람으로서도 상상도 못하는.
그러니까.
아니
오다 대고 군대를 내보내달라고 그래요.
그렇죠. 군, 아 이게 근데 이기가 진짜 신서편지가 올라간 거예요.
음, 어떻게 하는 거야?
그래서 지금 김정은이 고산군에 아이야 강력한 이 검열 그룹발을 내보냈어요.
응, 응, 응.
이 그 이 보위사령부. 그러니까 이게 군대들 이 민간인한테 피해를 주, 주는 거는 직위여야 장교든 병사든 무조건 엄하게 처, 처벌하라. 그러니까
그, 그러면 군대 애들 다 처벌받아야지.
그렇지. 다, 난, 난 그렇게 해서 강원도 통 비면 우리가 쑥 들어가면 돼. 사실은. <laughs> 이제 없어질 수 있어요.
그러면 그 군대를 다 내보낼 수도 있나?
그게. 그렇지는 않죠. 이제 일단은 이게 성난 민심을 달래는 어떤 제스처인데
음, 음, 북한 민심이 그러니까 정말 심상치 않군요.
심상치 않죠.
예, 그렇군요.
이게 예, 제가 그 김정은은 말입니다.
음,
이렇든 저렇든 이게 북한의 어떤 이게 민심을 상당히 경계하거든요.
음.
예, 그렇죠.
그럴 수밖에 없죠. 얘는 무슨 들어서자마자 맨날 고난의 행군이어가지고 말이지. 한 번도 백성들한테 뭐 준 적이 없잖아.
아니, 그렇죠. 이제는 이게 고난의 행군이라는 게 이젠 북한 주민들도 이젠 막 튀어나와요.
음.
김정은이가 분명히 얘기했죠. 우리 인민에게는 제이의 고난의 행군은 없다. 뭐 오직 영광과 승리만 있을 것이다. 개뿔 뻘 지금 그렇죠.
개뿔이지, 개뿔.
지금 완전 고난을 겪고 있는 거예요.
그야말로 개뿔이지. 그러네요.
모든 이제 이게 유통이요 뭐요 이게 그리고 말입니다. 이게 국경연선이 워낙에 커서 그렇죠.
이젠, 이제 꼬였네, 꼬였어.
이게 다 꼬여서 지금 그러니까 김정은은 뭔가를 해야 되는데 지금 예, 할 수 있는 건 이제는 할 수 있는 건 도발밖에 없는 거예요.
예. 예. 뭐 할 수 있는 게, 문재인이가 좀 도와줄 줄 알았는데 별로 도와주는 것도 없고. 도발밖에, 진짜 할 수 있는 건 도발밖에 없네요.
진짜로. 그렇죠. 이제는 이제는 막강막순 거예요.
음, 예. 막, 어.
그러니까 서, 솔직히 이제 이대로 이대로 아무런 또다시 이런 빈손 회담이 지속되는 경우 이 성난 민심이 어디로 튈지 모릅니다.
음, 음, 음. 근데 지금 트럼프 대통령도 이게 대북 제재를 해제해 줄 수가 없어요, 본인이.
그렇죠.
그 미국의 상원, 하원에서 두 명 빼고 백 퍼센트 찬성한 거예요, 그게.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이 더 세게 나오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뭐 김정은이 그냥 죽는 게 낫겠다.
좀, 어,
그러니까 죽는데 맞아서 비참하게 죽느냐, 품위 있게 죽느냐, 이 문제만 남았네요.
그렇죠.
예.
어, 저는 실제 이 상태로라면 이제 제가 전번 시간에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음. 예.
자, 미국에 바라는 게 있다. 왜? 구속력의 어떤 구실을 잡아야 되거든요, 이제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근데 트럼프가 맨 처음에 그 뭐 잠수함 봤을 때도 뭐 꿈쩍 안 했어요. 반응을 안 했거든. 예.
네.
그러니까 이게 어, 좀 이게 막 이 해서 <laughs> 그러죠.
<laughs> 근데 맞아. 반응을 좀 해줘야 되는데 또 트럼프는 반응을 안 해.
예.
이게 좀 더 속상할 거예요.
그러죠. 그러니까 가서 또 미사 뭐 날린 거야.
예, 예. 미사일 또 쏜 거지.
예.
미사일 쐈는데도 반응이 없어.
예, 지금도 또 역시 좀 미지근하거든요.
그럼 이번에 뭐 할까?
그러니까 이게 사실 미국이 이게 미국에 대한 진짜 어떤 증오심 이거를 아까 미국이 한바탕 또 자기네에 대해서 뭐 추가 제재요 뭐요 뭐 이렇게 왕해야 그 구속력을 가지겠는데 가만히 있으니까 지금 중국이도 어 되게 지금 속상한 거예요.
<laughs> 어, 미치겠는 거네.
그렇죠. 이게 주민의 민심이 그만큼 지금 험악하다는 소리예요.
예. 글쎄, 예, 그렇죠.
예.
그리고 그렇죠.
그래서
트럼프보다는 어쩌면 북한 주민이 더 무서울 수도 있어요.
그렇죠.
예. 오늘 또 다른 소식은 없으신가요?
예.
예. 아유, 오늘도 수고해 주신 우리 장세율 대표님 정말 고맙습니다. 예, 북한이 예, 변하지 않는 것 같지만 변하고 있고, 트럼프 대통령의 전략이 예, 어떤 때는 정말 우리가 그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처럼 어, 걱정될 때가 많이 있지만 북한에 잘 먹히고 있다는 사실이 하나하나 밝혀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수고해 주신 장세율 대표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예, 금강마을 펜션 좀 많이 방문해 주시고요. 휴가철인데 다른 데 가지 마시고 휴가철 금강마을 펜션에서 즐겁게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예, 능라밥상에도 예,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휴가철 예, 그 냉면 드시러 많이 오시면 고맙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렇지.